맞아. 내가 아니잖아, 이미. 내가 이 사람의 월급에 만 백만 원을 이런 이런 때문에 이 사람을 받아야겠다.
정세균 국무총리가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위험이 높은 종교시설과 실내 체육시설 등에 대해 보름 동안 운영 중단할 것을 강력 권고했습니다.
그래서 그냥 차라리 옷 다 샀다고 백만 원 딱 줬을 때 그거라는 생각하고 다 받은 거지.
행정명령을 내려 집회와 집합을 금지할 수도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
공증을 받았어. 필요가 없다니까? 그냥 만약에 엄마가 천만 원 나라도 간다고 안 되겠다.
국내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하루 새 백사십칠 명 늘어 팔천칠백구십구 명이 됐습니다.
그럼 너를 받아서 무조건 내 이십 만 원 빠지게끔 내가 그거 걸어놓은 거야.
대구 경북 지역 요양병원에서 집단 감염이 잇따르면서
안 되면
야, 병원에서 병,
증가폭이 다시 커졌습니다.
만약에 사업이 안 돼.
병원에서 직장 가면.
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좀처럼 잡히지 않으면서 미국에선 칠천만 명이 넘는 주민들에게 자택 대피 명령이 내려졌습니다.
장기적으로 이렇게 되잖아. 그럼 만약에 일 년 뒤에 거기 딴 데 이직을 무조건 들어가야 되잖아. 그러니까 계속 안 들어가.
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항공업계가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이스타항공이 국적항공사 중 처음으로 모든 노선 운항을 중단했습니다.
얘는 회사를 다니면 안 가도 사오백만 원도 받았어.
노르웨이 올림픽위원회가 도쿄올림픽 개최를 미루자고 아이오씨에 공식 요청하는 등 세계 스포츠계에서 개최 연기 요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
나가지 말자니깐.
한 바퀴 더!
오백 팔십.
현대 수소 전기차.
그러면 걔 분명히 언어치료 그거 안 받, 그 병원비 안 받으면 얼마?
정부가 앞으로 보름 동안 교회, 헬스장, 또 술 마시고 춤추는 클럽 이런 곳을 문을 열지 말라는 권고를 오늘 내렸습니다.
전화 왔어요.
말은 권고인데 사실상 강제성이 있습니다.
언어치료센터에. 하도 집사람이 전화 안 받으니까 나한테 와더라고.
드나드는 사람들 명단을 다 적고 또 안에서도 모두 마스크 쓰고 일, 이 미터씩 떨어져야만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.
근데 진영 아버님, 예, 안녕하세요. 어디세요?
안 그러면 벌금 물리고 감염이 혹시 된다면 손해배상까지 물리겠다고 밝혔습니다.
오혜경 언어치료센터인데요. 오늘 어쩐 일로 저한테 다 전화를 주셨어요. 그러니까 도저히 어쩔 수가 없어서 전화드렸어요.
오늘 첫 소식 정다은 기자가 구체적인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.
왜요? 그러니까.